네, 반갑습니다. 바이블룸의 김지훈입니다. 우리 십 강 칼 동사 미완료에 대해서 함께 배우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 시작하기 전에 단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타브, 이제 쓰다라는 단어입니다. 기록하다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카라트, 자르다라는 뜻인데 이 언약을 맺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어, 카라트, 베리트, 우리 언약하는 베리트 있잖아요. 이 단어와 함께 쓰인다면 이 언약을 맺다라는 단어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미츠보트입니다. 미츠보트. 이거는 미츠, 이 유성 쉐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 여기 한 음절인 거예요. 슈레, 홀렘바브가 아니라 어, 바브에다가 홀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홀렘바브랑 바브에 홀렘 있는 건 다르죠. 그래서 미츠보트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할에서 회중, 총회 이렇게 되는데 요게 구약에서는 교회라는 표시를 많이 씁니다. 신약에서는 에클레시아라고 쓰잖아요. 구약에서는 카할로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타밈, 타미드에서 항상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샤파크라고 해서 붓다, 쏟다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네, 단어는 여기까지 한번 보고요. 서론 함께 보겠습니다. 어, 칼동사 미완료는 완료되지 않고 진행 중인 동작을 표현합니다. 완료되지 않고 진행 중인 동작을 표현한다. 일반적으로 미래의 행동을 나타내지만 일반적으로입니다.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과거, 현재, 미래 상관없이 반복, 습관적인 행동을 나타내기도 한다. 그러나 이제 초급 문법에서는 이제 미래형으로 번역합니다. 저희는 그래서 뭐 뭐 할 것이다. 네, 사실 뭐 조금 더 고급으로 가게 된다면 요 말은 이제 초월하게 됩니다. 이제 접속사 바브가 붙, 붙느냐 안 붙느냐, 어, 뭐 다른 그 절의 위치에 따라서 그 동사 위치, 원래 저희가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목적어 순으로 이렇게 가는데 히브리어는 이게 주어 순이죠. 어순이죠. 근데 예를 들면서 주어 동사 목적어 가고 아니면 갑자기 바브 동사 목적어, 주어 등등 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죠. 그 절의 단어의 위치에 따라서 그 형태에 따라서 번역하는 어, 그 책마다 또 번역하는 방법이 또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창세기 모세 오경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모세의 저자가 있으니까 일치하고 비슷할 텐데, 예를 들면 여호수아 때 다르거나 뭐 사사기의 저자가 사람이 다르니까 이런 특징들이 다 다르다. 그래서 이거 특히 미완료나 완료 같은 경우에는 어, 더 이런 문맥의 흐름과 문법적인 위치를 더 중요시 보게 된다는 게 이 나중에 고급 중급 고급 가면 될 겁니다. 저희가 초급 끝나고 나서도 나중에 고급으로 계속 할 거니 중국 중급 가고 고급 갈 거니까 한번 계속 보면서 어, 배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미완료 변화입니다. 이건 형태론이겠죠. 형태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완료는 어, 완료는 우리가 접미가 대표적이었잖아요. 완료는 접미. 그래서 그 제일 끝에 어미, 어미죠. 어미라고 해야 되죠. 접미는 뭐 추가로 붙은 거니까 어미가 있는 건데, 음, 어, 히, 어, 여기 뭐야, 이, 히, 미완료 같은 경우는 접두사가 많이 붙습니다. 접두사가. 그래서 여기 보면 E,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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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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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하고 접두사가, 아, 접미사가 붙는 몇 개가 있죠. 이, 우, 나, 우, 나 이렇게 외웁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를 꼭 외워야겠죠. E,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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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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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이, 우나, 우나 이렇게 이거 꼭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미완료는 요거 통째로, 이게 미완료 일곱 가지 유형에서 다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뭐, 뭐 후음 법칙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잠깐 조금 조금씩 바뀌지만 결국에 이게 이 법칙이 이 E T T T A T T T 니 이 우나 우나 이게 다 적용이 돼요. 그래서 꼭 외우셔야 됩니다. E T T T 에 E T T T 니 이 우나 우나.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접두사, 접두가 어두 접두가 온다는 거는 사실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어차피 액센트 법칙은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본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형 삼 인칭 남성 단수가 제일 기본형이죠. 그래서 보면 카탈입니다. 카탈이 있고 여기에 어, 미, 미완료 시상 접두어 이가 옵니다. 이 미완료 시상 접두어 이가 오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쉐바, 무성 쉐바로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크톨, 이크톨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이크톨. 이게 미완료나 삼 인칭 남성 단수에 기본적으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잘 보면 빨, 어, 빨간색으로 한번 체크해 보면 이 유성 세바니까 무성 세바니까 으가 오고요. 으가 오고 그다음에 오 이렇게 오는 거 보이죠? 홀렘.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요런 형태 네모가 세 개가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 이, 그, 돌 요 형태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티티 이거를 이제 뭐 인칭마다 바꾸면 되는 거예요. 어, 이 인칭 보면 이, 삼 인칭 여성 단수, 삼 인, 이 인칭 남성 단수, 이 인칭 여성 단수, 그 다음에 삼 인칭, 아, 삼 인칭 여성 복수, 삼 인, 이 인칭 남성 복수, 이 인칭 여성 복수, 이렇게는 T인 거 보이시죠? E T T T 에, 그리고 일 인칭은 에 아니면 우, 니, 이렇게 이 에 아니면 이, 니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티티티에 이티티티니 이 우나우나는, 자, 제가 여기서도 표시해 놨는데 삼 인칭 남성 단수 안 붙고 삼 인칭 야, 남, 여성 단수 안 붙고 이 인칭 남성 단수 안 붙고 일 인칭 공성 단수 안 붙고요. 일 인칭 공성 복수도 안 붙습니다. 오직 이 인칭 여성 단수, 그 다음에 복수, 삼 인칭 남성 복수, 삼 인칭 여성 복수, 이 인칭 남성 복수, 삼 인칭, 아, 이 인칭 여성 복수, 이렇게 남성 복수, 여성 복수 이렇게만 붙게 됩니다. 그래서 또 여기 보면 어, 삼 인칭 남성 단수랑 복수랑 이 인칭 남성 복수, 어, 접두사가 똑같은 거 보이고요. 접미사가. 그 다음에 요거 삼 인칭 여성 복수랑 이 인칭 여성 복수의 접미사가 똑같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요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아, 이티티티에 이티티티 이 우나우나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외우고 이 아까 저희가 이티티티에 이티티티니 이 우나우나 이걸 외운 다음에 요 형태에다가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다. 뭐 접두사가 접미사가 뭐 이 인칭 여성 단수, 이 인칭 여성 단수다. 이 붙이면 되는 거고요. 삼 인칭 남성 복수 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식으로 붙이고 앞에 접두사 t인지 e인지 이런 것만 구분해서 넣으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완료할 때도 그랬지만 강세를 뺏는 어미가 있었고 강세를 뺏지 않는 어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세를 뺏는 어미는 모음 어미 아니면 이제 중자음, 이제 중접미 어미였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중접미는 없죠. 어, 오르 단, 경접미, 단자음 어미나 혹은 모음 어미만 있습니다. 여기 보면 모음 어미는 두 개가 있죠. 이 아니면 우가 있고요. 경접미 같은 경우에는 나가 있습니다. 자음이 한 개라는 거죠. 근데 이 경접미는 아래도 보면 액센트를 뺏지 않고요. 어, 모음 어미 같은 경우에는 액센트를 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볼까요? 어, 먼저 모음, 모음 어미 볼까요? 모음 어미. 어, 뭐, 뭐, 뭐 있었죠? 이랑 이랑 우가 있었죠. 이거는 뭐 이인칭 여성 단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삼 인칭 남성 복수, 이 인칭 남성 복수, 요렇게 슬래시로 갈까요? 네, 요렇게 총 세 개가 있었습니다. 한번 보면요. 가, 탈. 어, 제일 삼 인칭 제 기본 형태니까 이렇게 한번 삼 인칭 남성 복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그 다음 뭐였어요? 저 시상접두어, 미래 시상접두어 이가 붙고요. 그 다음에 이, 크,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음에 홀렘을 넣어서 이크톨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크톨. 삼 인칭 남성 복수를 붙이면 삼 인칭 남성 복수는 뭐예요? 우죠. 이, 우나, 우나니까 우를 붙습니다. 모음어미 같은 경우에는 강세를 이제 우리가 뺏는 걸로 배웠잖아요. 원래는 강세가 여기 있습니다. 네, 이 강세가 이제는 라메드 위에 오게 되는 거죠. 라메드 위에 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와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강세가 빼앗기니까 이제 모음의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 강세 바로 앞에 있는 거는 뭐예요? 장모음 이어야 되는데, 어, 모음어미 같은 경우에는 강세를 빼앗아서, 어, 빼앗게 된다면 앞 원래 있었던 거, 원래 있었던 그 액센트가 원래 있었던 위치에서는 셰바로 모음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니까 보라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끝입니다. 다른 거 바뀌는 거 없어요. 음절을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음절을 나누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일음절, 이음절, 삼음절. 그래서 이크, 트, 근데 루인데 여기 라메드 그 라메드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이제 L 발음이라고 했죠. 그래서 리을 발음이 두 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크 틀루 이런 식으로 발음 좀 너무 연하네요. 이크 틀루 이렇게 발음하게 됩니다. 네, 이게 사실 모음이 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였었죠? 경전미 이를 한번 볼까요? 경전미 같은 경우에는 모음이 하나, 그 자음이 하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나 이거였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인칭, 아, 삼 인칭 여성 복수, 그 다음에 인칭 여성 복수, 이렇게 두 개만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기본 어근 카탈 적고요. 미래시상 접두어인데 이게 삼 인칭 여성이죠. 여성이니까 T로 해보겠습니다. T 접두어 T를 넣게 되죠. 그 다음에 크, 톨 이렇게, 그래서 티크, 톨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다가 아까 뭐 붙인다고 했어요? 나, 경전미 나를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이 나 같은 경우에는 경전미 같은 경우에 액센트를 뺏지 않아요. 액센트가 어디 있느냐? 그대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음절을 나누게 되겠죠. 음절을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 이제 어, 쉐바가 찍어줘야, 찍혀져야겠죠. 왜냐면 이제 사이가 구분돼야 되니까 무성 쉐바가 구, 어, 찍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일 음절, 이 음절, 삼 음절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티크 나누고요. 톨, 나가 되죠. 그래서 티크, 톨, 나로 이제 발음하게 됩니다. 네, 그 나머지는 다 적용 한 번씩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인칭 남성 단수, 삼 인칭 여성 복수. 아, 이게 조금 헷갈리죠. 요 두 개가 형태가 똑같이 생겼어요. 요 두 개가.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문맥 속에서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요러면 웬만하면 주어를 이제 표시를 해주는데, 웬만하면 주어를 표시해 주는데, 그래도 문맥상으로는 다 구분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삼 인칭 여성 단수가 나오는 게 그 여호수아, 라합, 사건인데, 라합 사건 플러스 그 엘리야의 엘리야 사건에서 이제 자, 자녀를 낳아달라고 했느냐, 내가 언제 애를 낳게 해달라고 했느냐 하면서 이제 여성의 말을 하는데, 그 이야기 말고는 웬만하면 이제 내러티브의 주인공들이 여성들이 아니니까 웬만하면 다 표시가 되게 됩니다. 아, 그 한나도 있네요. 사무엘상 일장의 한나도 웬만하면 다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강독을 하다 보면 문맥의 흐름으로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상태동사 한번 보겠습니다. 상태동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완료형 같은 경우에는 아형, 에형, 오형이 이제 각각 상황마다 좀 사용되는 범위가 달랐었잖아요. 어떨 때는 아로 번역, 적용이 되고, 아니면 일반 동사의 번역과 똑같이 어, 적용됐었다거나, 아니면 어떤 뭐 파싱 같은 경우에는 에형과 오형은 그대로 적용이 돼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었었는데, 미완료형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태 동사면 전부 다 아로 바꿉니다. 이런 식으로 아, 아, 아. 중간대, 중가운데, 어, 세, 어근에서 중가운, 가운데 두 번째 자음의 모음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너무 미완료에서 상태 동사는 어렵지 않다. 그냥 이렇게 쭉 따라가면 된다는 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아까 했던 거고요. 그래서 이게 바타가 된다. 네, 이제 그래서 우리가 미완료형을 사실 다 완료형과 미완료형을 다 배웠으니까 이제 형태를 사실 기입할 수가 있습니다. 동사의 형태가 내 눈에 익숙해지게 만들어서 파싱과 번역이 금방 되도록 연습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저희가 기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 아타트티 우텐텐누죠. 그래서 영 없죠. 이 엑스표로 할게요. 영, 아, 타, 트, 티, 우, 우가 두 개죠. 템, 텐, 누가 되겠습니다. 어, 칼 완료형의 기본 어근 같은 경우에는 아, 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아, 카메츠 바타으가 됩니다. 두 번째는 나죠. 이거는 한자음이니까 강세를 빼앗죠. 그래서 어, 카. 근데 우리 메택을 찍어줘서 이렇게 발음해주, 아 발음해주는 거 기억났죠? 그 다음에 이인칭 남성 단수는 타, 한자음이죠. 아, 아. 그래서 카탈타 하고요. 이인칭 여성 단수 카탈트 가 되고요. 일 인칭 공성단수 카탈티가 됩니다. 강세, 어, 강세는 전부 다 두 번째 자음에 있습니다. 우 같은 경우에는 한 자음 어미죠. 그래서 카 똑같이 메텍 찍어줍니다. 근데 원문에 가면 메텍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가 있으니까 그냥 아 메텍을 그냥 생략했나 보다 하고 그냥 찍어주 그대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템 같은 경우에는 강세를 뺐죠. 강세 바로 앞에 있는 거는 뭐예요? 어, 폐음 강세 바로 앞에 있으니까 이건 그대로죠. 사실 폐음절이고 어, 그 다음에 강세에서 멀어진 거니까 셰바가 오죠. 그 다음에 셰바가 똑같이 똑같죠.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누 같은 경우에는 일 그 한자음이니까 카탈누 카트 카탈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완료 한번 볼까요? 미완료 같은 경우에는 시상 미래 시상 접두어 이가 있고요. E T T T 에 E T T T 니가 있고 E 우, 나, 우, 나가 있고요. 자, 미래는 미래형 같은 경우에 어, 미완료 같은 경우에는 셰바, 이 셰바, 홀렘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이거 이 삼 인칭 여성 단수도 이 셰바 홀렘, 그 다음에 이 히렉 셰바 홀렘, 히렉 셰바 홀렘인데 어, 여기 모음어미가 있네요. 모음어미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바로 앞에 있는 톨이 셰바로 내려오게 된다. 그 다음에 에 같은 경우에는 이 에 셰바 홀렘, 이것도 이 셰바 홀렘인데 모음어미죠. 똑같이 셰바 셰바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티 이 셰바 홀렘, 강세는 그대로 원래대로 있죠. 그 다음에 셰바 어, 우니까 홀 셰바 셰바가 되고요. 티 이 이 히렉 셰바 홀렘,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셰바 홀렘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료형, 미완료형 다 아, 모음과 접두어를 접두어 접미어 포함해서 찍을 수 있습니다. 요거를 반복해서 해주시고, 제가 추가로 아래 연습 문제도 올려놨으니까 올려놓으니까 연습 문제도 같이 풀어주시면서 아, 요렇게 해석해야 되구나, 요렇게 번역해야 되구나, 이거 그리고 파싱, 예를 들면 삼 인칭 칼 이크톨 이크톨이 있다면 카, 카탈의 칼 완료 미, 미완료죠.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요거까지 꼭 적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적어 주셔야지 parsing이 기본이거든요. 요런 것까지도 연습하시면은 그 연습 문제 풀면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네, 십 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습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